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해외 가면 사실 지금은 이제 일반 스키를 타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건데 저 같은 경우는 해외 훈련을 간다 하면 원래 정상적으로는 회전 스키 한 대, 대회전 스키 한 대 이렇게 가져가요. 근데 저는 훈련 갈 때 회전 스키 한 대, 오히려 파우더 스키 한 대. 눈이 이제 한번 내리면 사실 저희는 일반 스키로도 충분히 탈 수 있지만 파우더 스키로 타게 되면 오히려 수상 스키를 타보신 분은 알겠지만 뭔가 물에서 이렇게 뛰어오르는 것처럼 약간 부양력을 막 이런 걸 많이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느낌 자체가 약간 2차원적인 뭔가 이렇게 타는 느낌이 아니라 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조금 더 복합적인 느낌이 나서 훨씬 더 이제 좀 재미가 있고. 자, 근데 일반 스키랑 이제 파우더 스키의 차이가 뭐가 있냐면 다른 거 뭐 앞에가 어떻게 들려고 이런 거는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 가운데 센터의 넓이가 얼마나 넓냐에 따라서 스키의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그냥 기본적인 것들로 해놨는데 일반적인 스키는 지금 가운데 빨간 글씨를 보면 한 65cm, 그러니까 6.5cm 정도의 6.5cm 정도의 넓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얇을수록 좀 더 카빙을 하거나 했을 때는 훨씬 더 쉽지만 지금 많이 파우더 스키 지금 108 정도 나와요. 그냥 요 정도면 그래도 그냥 기본적인 스펙인데 이것보다 더 10mm 더 올라가게 되면 훨씬 더 넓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파우더 스키는 약간 널빤지처럼 엄청 넓을수록 깊은 눈이나 뭐 이런 데서 눈이 많이 왔을 때 타는 거고, 얘가 점점 좁아져요. 저희가 뭐 all mountain 스키라고 막 하는 얘기도 있죠. 아, 나 all mountain 스키 타는데 하면 얘가 뭐 얘랑 거의 중간 뭐 65가 아니라 뭐 75, 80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아, 그냥 파우더에서도 기본적으로 타고 그냥 카빙도 일반적으로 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파우더 스키의 차이는 약간 요 가운데 센터의 넓이가 어떻게 다른지. 그래서 나중에 구입하고 하신다고 하면 다 평균적으로 거의 9.8, 10.8, 뭐 11.8이든 이런 식으로 거의 10단위로 올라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많이 타는 거는 한 10.8 정도 타고, 근데 나중에 이제 10.8 정도 저는 많이 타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스키 길이는 사실 뭐 78, 83 요 정도도 길이가 저희가 일반 스키 타는 것보다 훨씬 더 좀 길어야 됩니다. 이게 앞에 이런 뭐 락커 시스템에서 눈에서 잘 뛰어 올라오기 위해서 앞이 많이 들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183을 탄다 해도 내 느낌은 한 170 정도 타는 느낌으로 엄청 짧기 때문에, 그래서 스키는 훨씬 더 긴 거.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제가 이제 그 일반 스키랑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면, 사실 파우더 스키나 저희 일반 스키의 기술은 똑같아요. 뭐 다르다고 할 게 없어요. 제가 앞에 설명드린 내용들도 다 비슷한 내용들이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다른 거는 이제 일반 스키로 가면 갈수록 바깥발의 하중이 좀 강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세를 잡거나 뭐 원심력을 얻거나 하면 바깥발의 힘이 훨씬 더 강해지게 되고, 하지만 이제 파우더 스키로 가게 되면 될수록 오히려 양발의 느낌을 좀 더 많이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쪽 발에 너무 이제 치우치게 되면 오히려 발이 자꾸 빠지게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이런 파우더나 이런 파우더도 그렇고 그 부정지도 그렇고 저희 모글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울퉁불퉁하거나 하면 이렇게 저희가 약간 3차원적으로 움직여지는 동작이 나오면 무조건 양발 하중이 잘 가야지 내 몸의 중심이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약간 부정지거나 그냥 울퉁불퉁한 코스가 나온다 하면 자꾸 바깥발에만 의지하게 되면 거의 한 슬로프 만에 다리가 다 지쳐요. 약간 울퉁불퉁하다 하면 무조건 내 다리는 나 양발로 움직여줘야 돼 하면서 양발의 움직임을 최대한 가려고 해주셔야지 훨씬 더 쉽고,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차이죠. 카빙 스키는 뭐 skidding이나 저희 short turn이나 뭐 이런 일반적인 스키는 그립력이 많이 느껴져요. 내가 스키를 뭐 pivoting을 쓰거나 하면 돌아가는 느낌, 그 다음에 뭐 카빙을 타게 되면 내가 눈을 쫙 가르고 가는 느낌, 이런 그립력이 많이 느껴지는데, 반대로 얘 파우더 스키나 우리가 약간 이제 부정지 모글을 타거나 파우더를 타거나 하게 되면 그런 느낌이 아예 없어요. 그런 느낌보다는 오히려 얘가 들어갔다가 나와지는, 뭔가 몸이 붕붕 뜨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물속에서 대부분 뭐 수상 스키 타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이게 떠오르는 느낌이 이제 큰 차이라는 거. 그래서 일반 스키 같은 경우는 막 원심력 막 이렇게 막 연습을 하지만 얘는 얼마나 좀 떠오르는지, 그러니까 떠오르는 것도 그래서 스키 자체가 훨씬 더 이제 가운데가 좀 넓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스키는 좌우 움직임. 저희는 뭐 좌우로 많이 움직이죠. 근데 얘는 뭐 사실 똑같아요. 쟤도 상하 움직임이 나오는데 얘는 상하 움직임이 좀 더 많이 커야 된다라는 것만 딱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눈이 좀 안 좋다, 일단 무조건 상하 움직임을 엄청 크게 좀 해주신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파우더나 뭐 나머지 동작들도 스키라는 동작은 다 똑같습니다. 기술도 다 똑같고. 자, 그래서 한 번씩 보시면, 자, 몸이 붕붕 이게 스키가 떠오르는 것만 좀 보셔도 돼요. 그리고 약간 제가 눈이 좀 이제 약간 무겁기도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일부러 뛰는 모습도 살짝 보이죠. 이렇게 점프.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모글을 타거나 하셨을 때도 다 똑같은 동작이 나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파우더 스키를 타니까 사실 제가 아까 말한 부양력, 붕붕 떠오르는 게 훨씬 더 커지게 돼요. 그래서 몸의 중심을 이런 식으로 많이 움직여야 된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눈이 오거나 하면 이런 느낌을 자꾸 이제 갖는 거예요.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라는 이런 의식을 자꾸 해주셔야지 오히려 저런 눈에서도 가볍게 가볍게 탈 수 있게 됩니다. 이미 처음 출발 딱 할 때부터 이렇게 약간 up하는 동작이 좀 나오죠. 이거는 처음서부터 더 의식적으로 많이 하는 거예요. 스키가 좀 빠져나오게. 근데 지금 영상은 이때가 눈이 1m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파우더 스키인데도 이게 저도 더 넓은 게 있었어야 되는데 한 아까 정도에 10.8이었는데도 들어가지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꺼내오려고 계속 점프를 하는 의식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 거고, 안 그러면 일반 스키처럼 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 이제 한 번씩 쭉 보면, 뛰는 모습. 여기서도 뭐 사실 경사가 워낙 세고 하니까 일부러 자꾸 약간씩 뛰는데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몸을 계속 이렇게 붕붕 up 하면서 발까지 이렇게 뛰는 모습이 좀 나오죠. 그래서 이런 움직임으로 하면서 이제 양발을 좀 잘 써줘야 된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미 출발할 때부터 이렇게 뜨죠. 근데 일부러 더 약간 연습하는 겸 하면서 좀 더 많이 하는 것도 좀 있어요. 근데 체인지하거나 하면 이런 눈에 가면 이제 저희가 울퉁불퉁한 눈에 가면 테일이 자꾸 눈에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아까 같은 테일 점프를 하거나 한 것처럼 테일을 좀 가볍게 만드는 동작을 이제 많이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이제 보면 처음에 또 약간 펌핑하는 것처럼 이게 up down 동작이 좀 하죠. 자, 요거는 좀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리듬을 좌우지만 약간 상하, 발이 계속 움직여지는 이런 움직임을 계속 가는 거예요. 사실 파우더 타면 이게 제일 재밌거든요. 근데 파우더도 제가 대부분 자꾸 많이 타라고 하고 막 즐기게 하는 게 이런 움직임들은 사실 우리가 일반 사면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느낌이 많이 오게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up을 하고 있는지 다운을 하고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영상 같은 경우도 거의 4월 말이어서 눈이 엄청 무거웠어요. 근데 눈은 좀 왔었는데, 자, 경사가 이미 어마어마해요. 사실 저도 많이 타보지 않았던 그 정도의 경사였는데 여기서도 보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막 테일 점프하는 거 느낌처럼 엣지를 가볍게 가볍게 자꾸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가다가 그냥 뭔가 돌이 나오거나 하면 그냥 발만 살짝 살짝 테일만 좀 가볍게 만드는, 즉 몸을 띄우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up하는 동작을 연습을 해야지 이런 경사도를 무조건 내려올 수 있어요. 이런 데는 뭐 내가 기술적으로 뭔가를 더 한다는 것보다는 무조건 몸의 중심만 이용하면 다 내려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꼭 up down을 더 많이 해야 되겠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거는 딱 요 한 장으로 했는데 저는 스키 수리에 되게 엄청 예민해요. 그래서 항상 회원들 딱 스키를 탄다 하면 무조건 한 일주일 정도 타면 꼭 엣지 수리를 하라고 하는데 그게 저희가 카빙을 연습을 하거나 하면 무조건 엣지가 있어야지 저희도 믿고 자세를 잡거나 하는데 스키 수리를 하지 않고 카빙을 탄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엣지 수리를 좀 꾸준히 해주면 좋고, 뭐 사이드나 이런 거는 그냥 가면 맡기면 그냥 알아서 똑같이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막 내가 몇 도다 이런 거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이게 기본 엣지고, 그 다음에 이제 detuning. 저희 가면 이 detuning이 참 논란이 항상 어딜 가나 많아요. 막 아, 내가 뭐 어딜 갔는데 엣지가 풀리지 않느니, 혹은 어딜 갔는데 엣지 수리를 안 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나서 아, 얘네 엣지 수리 안 하고 나 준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회원분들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이제 그 detuning이라고 하는 거는 스키 top이랑 tail 쪽에 엣지가 너무 강하게, 강하게 서 있으면 오히려 carving 탈 때는 전혀 잘 못 느끼는데 short turn 타거나 하면 엣지가 걸려서 skidding이나 pivoting 동작이 안 나오게 돼요. 그래서 그럴 때는 오히려 그냥 엣지 수리를 해도 그냥 얼음 같은데 이렇게 조금 몇 번 긁으면 사실 똑같아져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 엣지 수리를 했는데 막 tail이 만약에 안 한 경우는 detuning을 안 한 경우는 엣지를 그 top과 tail 쪽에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뭐 선수 했던 친구들은 이런 거에 좀 예민한데 일반 스키어 분들은 대부분 detuning을 좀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 갔는데 detuning을 해야 되나요? 하면 아, 그냥 조금만 해주세요. 그냥 이라 하시면 이제 된다는 거. 그래서 detuning이라는 것만 딱 알고 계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이제 제가 꼭 얘기하고 싶어서 한번 이제 드렸던 거고, 자, 그 다음은 이제.